내가 내 자신을 칭찬해야 하는 이유는 간단 명료합니다. 나는 항상 최선을 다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진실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때때로 과거의 실수나 잘못에 대해 후회하기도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으로서는 그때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라든가 다른 선택을 할 수도 있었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것은 자신이 원하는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불만스럽다는 푸념일 뿐입니다. 하지만 결과와 상관없이 우리는 과거에도 최선을 다했고 현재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린다면 후회를 하거나 자신을 책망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오히려 항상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내 자신이 믿음직스럽고 자랑스러워지게 되겠죠. 네, 맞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살아왔습니다. 최선을 다했다는 것은 결과와 상관없이 잘했다는 겁니다. 잘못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당당하게 내 자신을 칭찬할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알아주고 인정하면 됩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잡아 나간다면 부정적인 자아상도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감도 커지고 자존감도 자연스럽게 높아지겠죠. 결국 부정적인 자아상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부모나 주위 사람들로부터 긍정적이고 따뜻한 관심이 아닌 부정적이고 차가운 관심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형성된 왜곡된 자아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평가하는 기준이 바뀌면 자아상도 바뀌게 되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자기 인정과 자기 이해입니다. 그리고 자기 인정과 자기 이해가 자기 사랑의 바탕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